운영 비용이 많이 안 들어요. 80%는 거의 학원 수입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원을 이탈하는 수도 굉장히 줄어듭니다. 수원 영통에 있는 더 클래식 학원 원장 김재현입니다. 원래는 수학이 주가 됐었는데 지금 수학과 영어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경선식 에듀를 이제 하게 된 이유들이 학생 수가 자꾸 감소하고 수입이 감소하니까 새로운 수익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수학에다가 플러스 영어를 도입을 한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많은 프로그램 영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근데 경선식을 도입한 게 일단 경선식은 첫 번째 성적이 나와요. 단기간에 확 성적이 확 올라옵니다. 경선식의 특징은 관리가 잘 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수익 구조가 나오는 것도 다 있지만 우리는 애들 가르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학원이라는 사교육의 주된 목표는 성적을 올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성적이 나와요. 이렇게 단어를 강의하는 프로그램은 거의 없어요. 이걸 학부모 상대로요. 학부모님한테 설명할 때 시켜보면요. 학부모도 깜짝 놀라요. 어, 이거 외워지네요 라고 느껴요. 하루에 100개에서 150개 외우면 거의 90% 이상을 다 맞춰내요. 이제 두 번째, 운영 비용이 많이 안 들어요. 왜냐하면 보통 선생님을 구해야 되고 선생님 구하는데 어려움이 많잖아요. 근데 일단 선생님이 필요 없습니다. 선생님이 필요 없고 프로그램을 관리해 주실 사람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비용이 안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 구조가 거의 받는 수강료의 80%는 거의 학원 수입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경선식이라는 검증된 사람이 강의를 하고 그거를 갖고 학원에서 1대1 단톡방을 만듭니다. 그 단톡방 속에 부모도 들어가요. 학원, 학생, 부모 만들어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학원이 확실히 관리한다는 거. 부모가 오늘 애가 수업하는 내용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뭐 하는지 바로 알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수학에 중점을 둔 학원이지만 거의 이제 경선식 에듀를 하면서 경선식 에듀의 중심으로 넘어가는 정도까지 경선식 에듀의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 하시면은 한 3개월에서 4개월만 지켜보시면 결과가 확실히 나옵니다. 수익 구조도 상당히 좋아지고요. 학생들 성적도 눈에 보이게끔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특히 고3 학생들 같은 경우 단기간에 올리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단기간에 성적이 2, 3점, 2, 30점씩 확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확신을 갖고 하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적극 제가 권장하는 프로그램입니다.